저는 어, 절개법을 하면서 눈매 교정을 거의 모든 환자에서 시행합니다. 그 이유는 절개법을 해서 쌍꺼풀을 만들지만 눈 동자의 노출을 정확하게 만들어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다운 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어, 어떤 분들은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조금은 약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조금 강할 수도 있어요. 약하면 졸려 보이고 강하면 부릅떠 보이죠. 이런 눈 뜨는 근육에 당겨지는 정도, 아니면 어, 정면 주시 상황에서, 정면 주시라는 거는 앞을 그냥 편안하게 바라보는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에서의 눈동자 노출이 어, 부자연스럽지 않아야 눈이 아름다운 것이거든요. 뭐냐면 제가 눈으로 말씀드리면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조금 약하면 졸려 보이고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좀 강하면 너무 눈이 부릅떠 보인단 말입니다. 졸린 거나 부릅떠 보이는 거나 둘 다 부자연스럽죠. 그래서 어, 눈동자의 상단이 약간 가려지는 정도에서 아름다운 그 정-, 어, 정도를 저희가 확인해서 쌍꺼풀 수술을 마무리를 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절개법 시의 눈매 교정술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